가불신앙은 복 주실 것을 믿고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거예요. 새기시기를 축원합니다. 복 주실 것을 믿고 오늘 뭐요? 즐거워. 성경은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가불신앙의 두 번째는 응답 주실 것을 믿고 오늘은 뭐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도 가불이다. 여기까지 했잖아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너희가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기도 자체가 가불이에요. 오늘 또 응답을 먼저 믿고 기도하세요. 여기 서울 풍납동에 보면 현대 아산병원이라고 있죠. 혹시 그 동네에서 오신 분은 알 거예요. 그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 풍납동에 현대 아산병원 옆에 성산교회라는 합동측 교회가 있어요. 알아요? 예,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 동네에서 왔어요? 자, 봐요. 그 성산교회를 개척하신 목사님이 한송 목사님. 한송. 이분이 미국 오렌지 카운티 성산교회에서 목회하셨고 지금은 오래전에 은퇴하셨는데 제가 그 한송 목사님 존경해요. 그분이 그 미국의 오렌지 카운티 성산교회, 거기 아주 부자촌이고 좋은 교회인데 제가 거기 집회를 몇 번 갔어요. 은혜 받았어요. 그 한송 목사님 참 인격자시고 훌륭하세요. 근데 그분이 육십 년대 미국 가서 스타가, 스타가 됐어요. 스타. 육십 년 초에 미국에 가가지고 스타가 됐어요. 어떻게 스타가 됐냐? 미국인 기자를 만났어. 기차 타고 가다가. 기차 타고 가다 미국인 기자하고 같은 자리에 앉게 됐는데 미국인 기자가 물었어. 어떻게 오셨냐고. 미국에 한국인 목사가 왜 미국에 왔냐고. 그때만 해도 한국인 목사가 귀하고 사람 별로 없던 시절이라 어떻게 목사가 미국에 왔냐고. 그러니까 나는 미국이 망한다 그랬어. 미국이 망한다. 아니, 미국에 왔는데 미국이 망하냐고 그러니까 나는 육이오 전쟁 때 콜게이트 치약을 하나 미군이 주어서 영어 공부를 하려고 그러는데 영어 콘사시도 없고 뭐도 없고 영어 책도 없는 시절에 영어가 좋아서 영어 공부하려고 미국인이 준 치약 거기 껍데기를 보고 거기 영어를 분석해서 영어 공부를 시작했는데 그 껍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눈에 보이는 이빨만 희게 닦지 말고 마음에 숨은 사람을 깨끗하게 씻어라. 그러면서 로마서 말씀을 가지고 전도 문구가 써있는데 그 콜게이트 치약을 가지고 영어 공부하다 예수를 믿었다 이거야.
그래서 나는 내 은인이 콜게이트시라. 내가 나를 예수 믿게 하고 생명을 준 그 콜게이트 씨를 만나보기 위해서 미국 왔다. 와서 보니까 콜게이트 씨는 죽었고 콜게이트 아들이 이어서 회사를 하는데, 콜게이트 치약이나 비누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여러분 그 콜게이트 치약은 계속 나오고 있지만 성경 구절이 없어졌다. 치약만 나오지 <clears throat> 거기에 전도 문구가 없어졌어. 아들이 믿음이 없으니까 이어받지 못한다. 너들 미국은 이렇게 하면 망한다. 아, 이렇게 그 기자한테 얘기를 하니까 그 한송 목사님 사진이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실리고 그 일면 전면에 뭐라고 나왔냐면 한국인 목사가 본 오늘의 미국. 알아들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일약 스타가 됐대. 자기 말이 그래. 일약 스타가 됐더라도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더래. 자기가 그 월세를 내야 되는데 월세 육십, 육백, 어, 삼백 불을 내야 되는데 그 당시 거기서 삼백 불을 내야 되는데 그 삼백 불을 은행 마감 시간 전에 입금을 안 하면, 우리나라는 정적인 사회라 하루 이틀 늦어도 봐주잖아요. 그것들은 좀 틀려요. 그날 입금이 안 되면 방에 있는 짐을 다 밖으로 던져버리고 열쇠 바꿔버려요. 무슨 소린지 알아요? 아버지와 아들도 밥값 따로 내는 종자들이야, 그 사람들은. 그런 데 대해서는 아주 그래. 그러니까 이분이 삼백 불을 내야 아니면 노숙자 되는데 그 월세를 못 내는 거야. 돈이 없어서. 너무 마음이 타는 거야. 아는 사람도 없고 돈 만들 방법이 없어. 그래서 이분이 미국인 교회를 수희한테 문 좀 열어주라. 가서 기도 좀 하고 싶다. 마감 시간 삼십 분 남겨놓고 미국인 교회 가서 생명 걸고 기도했대. 하나님, 월세 내게 해 주옵소서. 삼백 불 안 내면 나 거지 됩니다. 근데 삼십 분이 넘어도 응답이 없더래. 노숙자 된 거지. 하, 일어나서 나오려고 그러는데 그 수위가 혹시 한국인 목사님 아니냐고 묻더래. 맞다고. 어제 신문에 난 분 아니냐고. 어, 맞다고. 전화 좀 받으라고 그러더래. 전화 받아. 그 전화 내용이 한국에서 오신 목사냐고 묻더래. 그, 그렇다. 우리 집에 올 수 있냐? 내가 당신한테 도울 일이 없냐? 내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당신을 도우라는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이미 끝났다. 이미 끝났다. 나는 어느 은행에 마감 전에 삼십, 삼백 불을 내야 되는데 이제 마감 시간 지나서 필요 없다. 그랬더니 그분이 웃더래. 그 자기가 그 은행장이래.
뭔 소리지 알아? 자기가 은행장이라 그거 시간 지나서도 처리할 수 있다고 해놓을 테니까 오라고. 그래서 그 은행장 집에 갔더니 그분들 얘기가 결혼한 지 이십 년 됐대요. 애를 못 낳았대요. 결혼한 지 이십 년 동안 애를 못 낳았는데 십삼 년 전부터 시간을 정해놓고 부부가 매일 퇴근 시간 딱 와서 기도를 했대. 애 달라고. 하루도 안 빠는, 안 빠지고 십삼 년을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안 줬는데 애 준다는 응답을 안 주고 한국인 목사를 도와라, 이런 음성이 들렸다는 거야. 그래서 한국인 목사 신문에서 봤는데 어디서 그분을 찾나 하고 자기 교회로 전화했어. 교회 수위가 받은 거야. 한국인 목사 아니야, 모른대. 동양 사람 하나가 와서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연결을 하나님 시켰어. 그래서 당신이 기도해주면 우리가 애를 낳을 것 같다. 그래서 기도해달라고 둘이 무릎, 무릎을 꿇더래요. 그래서 기도를 해줬는데 애를 낳았대요. 그래서 그 오렌지 카운티 성산교회를 그 은행장이 지어준 거야. 감사하죠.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건 그분은 육십 년대 미국으로 가셨는데 그 전에 풍납동에 성산교회를 그분이 개척을 했다고. 그 교회를 그분이 지었는데 처음 그 교회를 지을 때 거기가 예, 경기도 광주 땅이었고 그 당시에는 그 야채를 많이 기르고 아주 벌판이었대요. 그 당시에는 바람 창고래 풍납동이, 한강변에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어서 풍납동이래요. 지금은 빌딩 숲이 됐지만 그 당시에 스레트로 교회를 지붕을 올리는데 교회를 짓고 스레트 지붕 바람 불 때 들고 올라갈 수 없어요. 혹시 그거 해본 사람 손 들어봐. 스레트 올려본 사람. 아, 한 분도 없네요. 여러분은 예수밖에 모르고 그런 거 해본 사람이 없는가 본데 저는 해봤어요. 저는 칠십구 년도에 처음 전라도 무안이라고 하는 동네, 우리 친구 고향 동네 가서 개-, 교회 개척으로 갔어요. 가서 스레트 가지고 지붕 올렸어요. 바람 거기도 많이 불어요. 지금 공항 생긴 자리인데 스레트 들고 올라가면 막 같이 날아가 있어요. 놓으면 밑에서 사람 다치고 깨지고 아주 위험해요. 인부 네 사람을 써서 지붕을 올리는데 하루면 다 올릴 수 있는데 지붕 바람 때문에 일주일 동안 올렸는데 삼분의 일밖에 못 올렸어요. 그렇다고 인건비 안 줄 수 없잖아.
개척교회 입장에서 네 사람 인건비를 매일 지출하는 게 허리가 휘어질 판. 답답하고 안타까워서 이 목사님이 강대상에 있는 대형 십자가를 띄어가지고 그 십자가를 들고 일곱 바퀴를 돌았대. 교회당을. 몇 바퀴? 십자가를 들고 이렇게 돌고 있는데 지붕에 있는 인부들이 목사 양반 뭐 하시우 하고 묻더래. 내가 이 십자가를 들고 일곱 바퀴를 마저 돌면 바람이 멈출 터니까 그렇게 알으라. 인부들이 배꼽 잡고 웃으면서 목사 양반 바람만 멈추면 우리도 예수 믿을랍니다 그러더래. 일곱 바퀴를 마저 돌았는데 바람이 멈췄을까 안 멈췄을까? 왜 이렇게 확신이 없어? 멈췄을까요 안 멈췄을까요? 안 멈췄을 것 같으면 내가 이, 이 얘기 꺼내지도 않아. 일곱 바퀴 마저 돌았는데 거짓말같이 바람이 딱 끊어지더래. 그러니까 스레트가 얼른 올라가는 거야. 얼른 올라가. 한 목사님이 가가지고 아저씨들 이제 예수 믿을 거죠? 그랬더니 인부들이 신경질 부리면서 저리 비키라고, 바람 가끔 멈추지 않냐고, 멈췄을 때 한 장이라도 더 올리게 저리 비키라고 그러더래. 그래서 한 목사님이 그랬대. 이 스레트 다 올릴 때까지 바람 한 점 안 불 테니 그렇게 하라고. 완전히 용마람 공사까지 끝나고 내려오니까 바람이 일어나더래. 그 인부들 예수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그날 일당은 안 받고 도망가더래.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나중에 믿었을지도 모르지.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응답을 믿으세요. 기도는 응답을 믿고 할 때 신나요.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신나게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응답받자 응답받자 우리 모두 주님께, 응답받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응답받자 우리 모두 주 능력받자 능력 능력받자 우리 모두 주님께, 능력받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다 크게 아멘.